권위를 얻은 캐비어 The True Origin of Caviar Episode 2. 러시아 정교회의 대사순절, 금식 기간의 규율은 정말 엄격했습니다. 고기, 우유, 치즈, 동물성 식품 금지. 허용된 음식은 주로 빵, 채소, 곡물, 버섯이었죠. 한 해에 200일, 대사순절 40일, 영적 정화의 시간 동안 유일하게 허락된 단백질은 바로 캐비어였습니다. 금욕 속에서 허락된 기쁨이었고 신이 내려준 은총의 맛이었어요. 단, 금식 기간이어도 계급에 따라 캐비어의 소비 방식은 달랐죠. 귀족에게는 금식 중에도 유지되는 권위로, 민중에게는 금식 기간에 허락된 단백질로 캐비어는 두 얼굴을 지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근본은 하나였어요. 강과 바다, 자연이 주는 생명의 선물이었다는 거죠. 하지만 캐비어의 위상은 조금씩 달라지게 됩니다. 칭기스칸 후에 지배에 있던 러시아의 여러 공국은 몽골계 골든 호드에 대항하기 위해 13세기 이후부터 힘을 키우며 통합하기 시작했습니다. 1480년 훗날 러시아의 대제가 된 이반 3세는 골든 호드의 칸 아흐마드와 우그라 강에서 대치해 몽골군을 철수시켰어요. 몽골 지배의 종말, 러시아 독립의 상징이죠. 이때부터 모스크바 대공국은 러시아 제국의 토대를 마련했어요. 이반 3세는 흰색 벽돌이던 크렘린을 붉은색으로 재건하고 러시아를 제국적 국가로 만들었죠. 캐비어는 이미 펼쳐진 러시아의 생명선, 골든호드 무역망을 따라서 모스크바 귀족과 권력층의 식탁으로 본격적으로 옮겨지게 됩니다. 캐비어, 검은진주 블랙 델리카시는 럭셔리 위에 권위를 상징하는 헤리티지가 입혀지면서 러시아를 상징하는 진미가 됩니다.